이번 삼 강에서는 트레이딩 뷰 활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우선 간단하게 회원 가입을 해주고 나면 기본 무료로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 알려줄게. 관심 목록 페이지를 두 개 이상 활용하려면 유료 플랜부터 가능해. 무료 플랜에서도 기본 watchlist를 수정하면 충분히 사용 가능해. 처음부터 유료 플랜을 사용하기보다는 무료로 사용해보고 기능을 어느 정도 익히면 유료 플랜을 사용하는 걸 추천해. 그리고 이제 심볼 넣기에서 내가 보고 싶은 암호화폐 ticker를 입력해주면 되는 거야. 지금은 간단하게 비트코인 먼저 시작해볼게. 비트코인 ticker는 비티씨이고 해외 마켓 기준으로 보려고 하니 뒤에 유에스디티를 넣어서 비티씨 유에스디티를 입력하면 돼. 만약 업비트나 빗썸 등 국내 거래소 기준으로 보고 싶다면 뒤에 케이알더블유를 붙여주면 되는 거야. ticker를 모르는 코인이 있다면 코인마켓캡에서 쉽게 찾을 수 있어. 이제 슈퍼차트에서 보기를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거야. 여기서부터 이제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어. 상단 바에서는 시간봉 조정이 가능하고 옆에 지표는 다양한 인디케이터나 다른 사람들이 만든 지표 활용이 가능해. 자세한 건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고 오늘은 우선 기본적인 것들부터 익혀볼게. 왼쪽 사이드바에는 라인, 피보나치 패턴, 엘리엇 사이클 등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 이건 한 개씩 직접 해보는 걸 추천해. 여기서 라인을 클릭해서 추세줄을 클릭해봐. 아마 트레이딩 뷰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게 될 거야. 추세줄만 잘 활용하더라도 차트를 그리는데 큰 도움이 될 거니까 잘 기억해두고, 나머지 피보나치, 엘리엇 파동은 앞으로 있을 영상에서 계속해서 연습해볼 거니까 오늘은 추세줄을 활용해서 다양한 작도를 그려봐. 내가 그은 추세줄을 색상, 두께 등 원하는 대로 커스텀 가능하니 이 기능들도 잘 활용해봐. 모든 추세선이 똑같은 색상이라면 작도하면서 많이 헷갈리니까 잘 사용해. 그리고 명심해야 할 건 차트는 맹신하면 안 돼. 우리가 매매하면서 근거의 뒷받침이 되는 역할이지 절대적인 지표는 아니니까 참고해. 이번 영상은 트레이딩 뷰 기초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트레이딩 뷰를 이용해서 차트 작도 그리는 법을 배워볼까? 영상을 보고 이해 안 된 부분은 일 대일 채팅으로 문의 주면 자세히 알려줄게.